안녕하세요. 어제 비 오고 쌀쌀한데 남편이랑 공원을 갔다 왔더니 좀 찬기가 들렸는지 오늘 일요일인데 계속 으슬으슬 춥더라고요. 그래서 감기가 올락말락 하는데 뜨끈한 대창전골을 해먹고 비타민을 먹고 뜨끈하게 샤워하고 자려고 해요.
오송송계란탁.
지금 계속 하루 종일 후리꾸? 후리꾸? <laughs> 후리스 입고 있었는데도 으슬으슬한데 이제 요리를 하면 좀 따뜻해지니까 후리스를 벗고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리를 하기 전에는 손부터 깨끗이 씻어야겠죠? 아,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불려놓은 현미 보리쌀을 먼저 밥솥에 앉혀놓고 시작할게요.
Follow, follow me.
뚜껑 결합 손잡이를 무압 모드로 돌린 후 무압, 고압 모드입니다.
이제 요리를 해볼 텐데요. 오늘 재료는 양배추, 그다음에 대창이 조금 느끼할 수 있으니까 네, 느끼함을 잡아줄 고추, 청양고추 두 개, 그리고 양파. 저는 양파를 여기 끝부분이 영양가가 많다고 해서 요런 거, 이런 수세미로 빡빡빡빡 닦아가지고 국물 내는 용으로 쓰는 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추. 부추 씻어놨는데 파는 이제 짜투리 파가 남아있길래 이거 조금 넣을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짜란 짠! 쿠팡에서 주문한 생대창입니다. 냉동 아니고 생걸로 샀어요. 그럼 야채를 썰어줄게요. 요것도, 요것도 국물용으로. 음, 청양고추 넣을 거야, 오빠.
안 되는데?
나중에 건져서 빼먹기 쉽게 이렇게, 이렇게만 넣어줄게. 빼먹기 쉽게.
예.
끝! 남자에게 좋은 부추. 고마워요. 그리고 오늘 육수는 요거 사골곰탕 요거 쓸 거예요. 이제 팬이 좀 달궈졌으면 대창 하나를 꺼내서 대창 기름으로 야채를 볶을 거기 때문에 대창 파리 어? 넣어줄게요.
그리고 요거, 요 가위 진짜 좋거든요. 이게 이 달러 건데 예전에 친구가 집들이 와서 줬던 선물이에요. 근데 이거 되게 싹둑 싹둑 되게 잘 잘려요. 이제 대창을 먹기 좋은 크기로 싹둑싹둑 잘라줄게요. 그다음에 육수를 이제 부어주면 될 것 같아요. 야채들이 좀 이렇게 caramelizing이 된 것 같아서 너무 caramelizing 많이 되면 건강에 좋지가 않으니까 어느 정도 되면 사골 육수를 붓겠습니다. 아이고, 조심조심 조심조심. 파는 이렇게
뭐 오늘 꼭 오늘 하루만에 다 먹어도 되잖아.
꼭 이런 말 하면 꼭 다 먹더라. 파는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썰어야 맛있더라고. 어, 엄청 뭔가 깊어 맛이.
아 진짜?
응, 여기 미소된장 조금 넣어도 더 맛있겠다. 미소된장을 좀만 더 넣자. 물을 좀 더 넣고 미소된장을 이만큼 넣을게요. 미소된장은 많이 넣어도 짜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충분히 넣어줘도 될 것 같아요.
이거야, 이거.
오, 밥 맛있겠다.
어, 맛있겠지?
나 좋아.
고추를 솔솔솔솔솔솔 솔솔솔솔솔솔 불을 끄고 끄고 마지막에 후추를 뿌려줄게요. 이 후추가 이게 삼겹살이랑 먹으면 진짜 찐 맛있는 후추인데 오늘 여기 뿌려줬습니다. 약간 그거 같다. 그거 그 일본식 그 전골 나베 이런 느낌인데.
음, 창코나 창코나베라나?
음, 창고나베. 맞아 맞아.
그 스모 선수들이 먹는 거. 미안.
현미보리밥. 밥을 왜 이렇게 많이 퍼었지? <laughs> 이게 또 이거 찍어 먹는 소스, 마늘김치, 그리고 전골.
좋은데?
스모 선수들이 먹는 <laughs> 창고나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음, 먹어봐.
이거 뭐야?
먹어봐. 내가 무슨 말, 내가 무슨 뜻으로 얘기했는지 알 거야, 막.
그래?
생와사비랑 이런 거랑 같이 먹어도 괜찮겠다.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이거 생와사비인가?
그, 어, 그거 먹어. 이거 생와사비 찍어 먹으면 오빠가 더 맛있을 것 같다 그래서 꺼내왔어요. 안 먹을 수가 없으니까, 그치? 짠!
음,
맛있지, 맛있지. 와사비 넣으니까 더 맛있어?
음, 훨씬 좋은 것 같아.
음, 음, 음,
나 이거 이것도 한다고 고생 많이 하겠다. 음,
음.
국물도 진국이야.
아, 근데 이거 진짜 이 맛은 진짜 팔아도 되겠는데? 근데 육수가 단가가 안 나올 것 같아. 너무 비싸게 팔, 팔아야 될 것 같아. 나 그냥 먹어도 되지?
응? 당연하지. 그냥 먹는 게 국물도 훨씬 따뜻하겠다.
응. 부추를 많이 하길 잘했다. 뭔가 부추가 끊임없이 들어가는 느낌?
음,
부추 더 있어요?
네. 와사비 더 먹을래요?
응.
괜찮아?
응.
음.
음, 밥도 잘 됐다. 흰쌀을 하나도 안 넣었어. 흰쌀 하나도 안 넣어서 좀 찰기가 없, 없긴 하지.
이런 막 국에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음, 음, 약간 전분 없이 훌훌 퍼지면서.
미역국 같은 거에다가. 음, 그러니까.
그 아까 <clears throat> 아침에 영화관이 좀 추웠어.
아, 진짜?
안 추웠어?
어제랑 오늘이랑 추워서 그런가 보다.
응. 엄청 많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대창 거의, 거의 없는 것 같아. 하나, 둘, 세 개?
세 개.
어디?
하나, 둘, 세 개.
어, 하나, 둘, 세 개 나왔어. <laughs>
꼭 오늘 하루만에 다 안 먹어도 되잖아.
꼭 이런 말 하면 꼭 다 먹더라.
춥고 노곤노곤했는데 대창전골 먹고 지금 땀이 쫙 나가지고 <laughs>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laughs> 그리고 소주는 거의 반잔도 안 먹었어요. 요만큼만 먹었습니다. 아주 칭찬해.
오송송계란탁.
베라 먹을래? 베라?
그래.
탕으로 먹어볼까?
응?
탕, 나 탕으로 안 먹어봤는데.
탕후루 우리 절대 먹지 말자고 했던 거 아니야?
왜, 왜 그랬지?
설탕 덩어리라서?
<laughs> 내 근데, 내 근데. 야! 피스타치오 아몬드랑 민트 초코랑 자보카 아몬드 웨지. 오케이. 음, 맛있어.
난 이게 맛있다. 좋고. 음, 좋아.
음, 음, 치약 맛 나는 거. 이번 주말 완전 알차게 보냈고 빨리 자고 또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